안녕하십니까, 흥구석유입니다. 자, 오늘 뭐 갭상승하고 음봉이긴 한데 계속 급등세 유지해 나가고 있습니다. 자, 이란, 이라크, 이란 그리고 미국, 이스라엘, 예, 진짜 골치 아프게 지금 전개되고 있네요. 자, 유가가 뭐 75.9달러, 예, 자, 뭐 고가로는 76.7까지 오늘 찍었고요. 예. 자, 중동 전쟁 격화 뭐 이런 것들 수혜주들이 나오고 있죠. 흥구석유, 뭐 LIG넥스원은 또 방산이고요. 뭐 풍산, HMM 등. 예. 자, 호르무즈 해협, 예, 이제 봉쇄를 할 것 같은데 완전하게. 예. 자, 미국은 이제 이란 해군은 전멸할 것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예. 이거 이렇게 이제 원유 수송료를 봉쇄하는 건데 이란이 이제 고유책으로 많이 쓰는 거죠. 예, 직접 이제 미국 타격하긴 부담스러우니까 간접적으로 하는 겁니다. 뭐 중국이 뭐 희토류 수출 제한하는 거랑 좀 비슷한, 근데 그거보다 조금 더 강하죠. 왜냐하면 이제 유가는 세계 경제와 타결되기 때문에, 직결되기 때문이에요. 예. 자, 이란의 뭐 이런 것들 이제 경고하고 나섰습니다. 자, 이란이 지금 미국을 직접 치기에는 굉장히 좀 부담스러울 거예요. 예, 그래서 지금 할 수 있는 방안이 이제 이거죠. 이제 피해 보복이냐. 예, 미국 뭐 주변에 미국 공군기지 같은 경우 뭐 군사기지를 타격하느냐 미사일로, 이러면 전면전이 되는 가능성이 높죠. 그러면 뭐 이란은 어쩌면 이번엔 타격이 클 수, 예전하고 다릅니다. 예, 타격이 너무 클 수도 있고, 예. 반면에 그냥 소극적인 복수만 하고 끝날 가능성도 있어요. 예, 어제도 이제 폭격 맞고, 예, 자기네들 이제 원전에 이제 구멍이 6개 났잖아요. 예, 벙커버스터 사진 보셨을 텐데, 근데 그럼에도 타격은 이스라엘 쪽으로 했습니다. 예. 자, 그리고 나서 이제 협상 테이블로 갈 가능성도 있어요. 예. 자, 미국도 지금 막 전쟁하기, 그래 우리 돈 많아 전쟁하자라고 하기에는 굉장히 부담이 많아요. 의회에서 반대도 많고, 예, 그리고 아직까지는 뭐 이스라엘만 도와주는 명분이 없다라고 할 수도 있죠. 근데 이제 만약에 미군 기지가 공격을 받으면 그땐 또 명분이 생길 수밖에 없죠. 예. 자, 오늘 움직이는 종목들이 별로 없습니다. 예. 거의 대부분 하락하고 있고요. 뭐 코스닥 같은 경우는 상승 종목이 250개도 안 돼요. 하락 종목은 1400개가 넘습니다. 자, 그만큼 이제 특히나 오늘 뭐 미국 공격 주고받은 게 문제가 아니라 유가죠. 역시나. 예. 물론 미국 공격 때문에 호르무즈 해협이 이제 차단될 수도 있고 봉쇄될 수 있고, 그래서 이제 유가가 크게 뜨는 거기 때문이에요. 자, 이런 얘기 나옵니다. 진짜 봉쇄하고 이란이 수출길 막아놓으면 뭐 100달러 넘긴다는 130달러 얘기가 나오더라고요. 예, 유가 130달러면은 또 어떻게 될까요? 예, 인플레이션이 어마어마하게 늘어날 수가 있어요. 예, 물가가 오르기 때문에. 그래서 유가는 적정선을 취할 필요가 있죠.
자, 오늘 뭐 유가 관련주들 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사실은 뭐 S-오일도 요새 크게 좀 움직였죠. 근데 S-오일도 지금 음봉입니다. 시가만 띄워놓고. 자, 가벼운 종목들 3개가 잘 움직이죠. 중앙에너비스는 상한가에 갔고요. 점상 갔다가 이제 밀려 내려왔고, 그리고 한국석유도 잘 움직이죠. 한국석유도 근데 과열 종목이라 분당 30분마다 거래입니다. 그리고 얘도 많이 올라온 이제 경고 종목인 흥구석유가 뭐 매매하기는 없어요. 왜? 지금 단타할 수는 없어요. 저가 대비 이제 고가가 굉장히 짧죠. 그래서 이제 상승으로 베팅하시는 분들이 지금 매수세를 취할 거고요. 그리고 이전에 물리신 분들이 매도 물량을 좀 내고 있다라고 보고 있죠. 저는 21,000원까지만 봤죠. 이번에 뭐 22,200원 여기 갈 거는 못 봤습니다. 왜냐면 이게 요 위에 물량이 이제 그거예요. 대왕고래 물량이기 때문에 조금 조심스럽게 대응을 하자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이 정도면 일단은 됐고, 그리고 이제 최악의 경우를 가정할 수는 있어요. 근데 그럴 가능성은 사실 높지는 않아요. 예, 높진 않은데 그것도 열어는 둬야 된다. 일단 그 옵션도. 만약에 유가 130불 간다. 예, 그리고 호르무즈 해협 완전히 뭐 봉쇄돼서 오도 가지도 못한다. 이게 세계 원유의 20% 이상이 일로 지나다닌단 말이에요. 그럼 수급이 완전히 꼬이죠. 20%가 아무것도 아닐지 모르지만 굉장히 크다는 거죠. 예. 자, 우리나라도 원유 생산국이 아니고 100% 수입에 의존하기 때문에 우리나라에도 타격이 클 수밖에 없습니다. 예, 그래서 그런 일이 없어야 되겠다고 봐야 돼요. 자, 어쨌든 뭐 진짜 이게 장기화가 된다? 예, 그러면 좀 더 올라갈 가능성이 높죠. 그러면 뭐 23,000원. 흥구석유는 23,000원이 역사적 신고가예요. 예, 그 이전 물량이 없습니다. 예. 자, 그래서 고기에 달려 있다라고 봐야 돼요. 조기에 수습되냐. 조기에 수습되면 21,000원 뭐 근처 가다 또 밀리는 거고요. 그리고 이란이 해보자 그러고 미군 기지 타격했다. 그리고 호르무즈 해협 봉쇄, 유가 더 오르면 이제 신고가로 가는 흐름이다. 이렇게 좀 봐야 돼요. 예. 저번 영상에서도 제가 흥구석유 말씀드릴 때 이게 안 오르는 게 좋은 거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리고 이날 제가 찍었을 거예요. 아마 13일 날. 예. 그리고 저는 21,000원까지만 본다라고 했는데 이날은 거의 비슷하게 나왔죠. 21,000원 뚫었다 좀 더 가다 훅 급락을 했죠. 계속 급락을 했죠. 금요일 날 떨어지는 거 보세요. 13%. 근데 금요일 날은 이제 그 얘기가 했잖아요. 미국이 뭐 공격 옵션 써? 이러다가 2주 그래. 2주 생각해보자. 이거는 2주 줄 테니까 대화하자 이 뜻으로 받아들였어요. 근데 의외로 이틀 있다 바로 타격을 했죠. 금요일 날 2주 보자 그러더니 이틀 있다가 바로 폭격을 했습니다. 이런 것 때문에 이제 유가가 더 불안정하게 움직인다라고 봐야 되겠죠. 자, 유가주랑 어차피 같이 움직인 거 방산주 같이 보시면 되죠. 자, 빅텍도 근데 윗꼬리는 있어요. 그죠? 왜냐면 기존을 볼 때, 사례를 볼 때 이게 전쟁으로 크게 번지지 않을 가능성이 높다라는 의미가 됩니다. 그래서 보통 이제 방산주 내려가면 유가도 이번에는 중동 리스크 쪽이기 때문에 유가도 함께 내려갈 것이다. 이렇게 보는 게 맞죠. 자, 중앙에너비스 오늘 상풀리나도 좀 확인해 봐야 되고요. 장 초반이니까지. 흥구석유는 중앙에너비스 상 풀리지 않는 한, 이제 운봉으로 쫙 밀려서 뭐 18,000원을 깨거나 그러진 않을 거예요. 버티고 있을 겁니다. 근데 중앙에너비스 물량 쏟아지면 자 후루루 흘러내릴 것이다. 이렇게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너무 욕심내지 마셔야 돼요, 흥구석유는. 그리고 대왕고래 때 몰리신 분들은 21,000원 올라갈 때 제가 절반이라도 꼭 반드시 차익 실현하라고 말씀드렸죠. 그렇게 대응하시면 되겠습니다.